안녕하세요. 오늘도 숨을 쉽니다. 가끔은 그 숨 한 번이 너무 힘들어서 무너지듯 앉아버릴 때도 있어요. 옷 한 번 갈아입는 것도, 세수 한 번 하는 것도, 남들에겐 아무것도 아닐 그 모든 동작이 저에겐 마치 등산처럼 버겁습니다. 저는 COPD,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15년째 앓고 있어요. 이 병은 시간이 지날수록 천천히, 아주 천천히 내 숨을 앗아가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오늘 숨은 잘 쉬어질까? 누군가에겐 당연한 호흡이 저에겐 오늘 하루를 견딜 수 있을지 가늠하는 지표가 됩니다. 그런데요, 이 이야기를 숨기고만 싶진 않았어요. 어쩌면 누군가는 저처럼 숨이 막힐 만큼 힘든 하루를 조용히 견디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. 제 삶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요. 숨이 차서 말을 멈추는 순간도, 휠체어를 타고 천천히 나아가는 길도, 누구보다 열심히 하루를 살아내는 제 모습도 모두 담아보려 해요. 왜냐하면 고통은 많을수록 가벼워지고 공감은 퍼질수록 따뜻해지니까요. 저는 아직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 병을 안고 살아가며 말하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숨을 쉬는 것조차 버거운 날, 그저 이 화면을 통해 저와 비슷한 누군가에게 당신 혼자 아니에요 라는 말을 건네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조금씩 천천히 나아가고 있는 당신, 숨 쉬는 것조차 힘든 하루를 버텨낸 당신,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저는 오늘도 느리지만 분명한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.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당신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요.